선물 박스가 저기 앞에 차가 있습니다. 검은색으로 블랙 스티치가 뭐 무릎 공간이라든지 이렇게 머리 공간 같은 경우에도 어, 이거는 클래식 트림에 적용되는, 안녕하십니까. <laughs> 창원 미니전시장 미니쿠퍼 미니온 김시온 매니저입니다. 오늘 또 감사하게도 타 지역 출고가 있어가지고 아침에 일찍 분주하게 준비하는 중입니다. 자, 선물 세팅 대략 좀 담고 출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또 울산에서 출고가 있어가지고 울산으로 갈 예정입니다. 선물 박스가 네, 오늘 출고하실 분은 에이스맨 클래식 차량입니다. 에이스맨 클래식 차량을 어, 저한테 이제 출고를 해주셨고요. 이분이 원래 경주분인데 이제 울산에 작업장이 있어가지고 울산 작업장에서 출고를 할 예정입니다. 학교 선생님이셔가지고 오늘 또 마치 방학식이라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어, 늦은 시간대 출고가 아닌 오후 시간대로 고객님께서도 방학식이 끝나고 바로 <laughs> 오신다 하셔가지고 그렇게 출고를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분이 또 너무 오랫동안 기다리셨는데 경주나 포항 이런 데는 보조금이 좀 빨리 끝나거든요. 그래가지고 이번에도 보조금이 좀 빨리 끝나가지고 광클해서 제 보조금을 받아냈습니다. 고객님께서 한번 계약해 주셨다가 보조금 문제를 한번 해약하시고 다시 이제 저를 찾아주셨거든요. 그래서 이번에는 꼭 받게 해드리고 싶어서 전기차 보조금을 받아냈습니다. 업무 지원분들 너무 감사드리고요. 네, 그렇게 해서 이렇게 받아낸 전기차로 <laughs> 한번 울산에서 출고하는 영상을 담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시죠. 네, 지금 시승차 타고 갈 거기 때문에 시승차에 요거 실어가지고 한번 바로 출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타고 갈 차는 저의 영원한 장거리 메이트 컨트리맨입니다. 어씨. 아, 키가 없네. 아, 씨. 키 갖고 와서 싣는 걸로. 네, 지금 울산으로 가고 있습니다. 한 창원에서 한 시간 사십 분, 삼십 분 정도 걸려가지고 지금 고속도로를 타고 열심히 가는 중입니다. 울산에 또 작업장에서 바로 출고를 할 거기 때문에 출고하고, 아, 출고하, 도착하고 또 영상을 켜서 출고하는 모습을 한번 담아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금 울산에 출고장에 도착을 해가지고 선물이랑 이런 걸 좀 챙겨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시죠. 저기 앞에 차가 있습니다. 네, 오늘 출고할 차량은 요 에이스맨 클래식 차량이고요. 일단 안에 가서 인사 한번 하고 오겠습니다. 네, 이렇게 작업장도 한번 찍어 주시죠. 울산에서 하면 이렇게 좋은 작업장에서 제가 좋은 친절하신 분들과 함께 차량 작업을 마칠 예정이고요. 네, 오늘 출고할 차량 같은 경우에는 에이스맨 중에서도 클래식 트림입니다. 클래식 트림 같은 경우에는 앞에 보시면 이렇게 그릴이나 이런 것들이 블랙으로 들어가고 S 마크가 사라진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이 클래식 트림 에이스맨 휠을 좋아하시는 분들이 많은데 요, 이거 한번 찍어 주시겠어요? 네, 아, 이렇게 또 클래식 트림이 들어가고 브레이크에 또 존 쿠퍼웍스라고 들어가 있습니다. 이렇게 휠이 좀 좋아해 주시는 분들이 많더라고요. 그리고 일로 한번 와보시겠어요? 지금 보시면 이렇게 클래식 트림의 실내입니다. 에이스맨 클래식 트림의 실내고, 클래식 트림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검은색으로 블랙 스티치가 되어 있는 모습입니다. 모습입니다. 시트 같은 경우에도 어, 직물과 비스킨 가죽이 섞인 모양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여기 또 미니 로고가 들어가 있습니다. 뭐 차량 검수는 뭐 사실 다 마친 상황이어서, 자, 지금 여기 한번 타보면 지금 이게 뭐 앞으로 살짝 폴딩을 해놓은 상태긴 하지만 제가 뭐 한 키가 백칠십오 정도 되는데 뭐 무릎 공간이라든지 이렇게 머리 공간 같은 경우에도 사실 충분하다고 생각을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에이스맨 차량이 워낙 실용적인 차량이어 가지고 뭐 요 차량 또 선택해 주시는 분들이 요즘에 또 굉장히 많아서 오늘은 그래서 요 에이스맨 차량 트렁크도 한번, 네, 좀 선물을 어차피 세팅을 해야 되기 때문에 트렁크 같은 경우에도 한번 열어가지고 소개를 드릴 거고요. 네, 이 상태로 제가 어, 에이스맨 클래식 레드 색상, 진짜 희귀한 색상인데 제가 요거 한번 출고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시죠. 근데 사실 고객님께서 밝은 색상을 좀 좋아하셔가지고 제가 어, 레드 색상 추천드리고 고객님께서 레드 색상 하셨는데 사실 좀 반신반의 했는데 실물로 보니까 되게 예쁘네요. Good choice라고 여겨집니다. 번호판부터 한번 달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다 달았습니다. 그럼 이제 어, 트렁크에 선물 세팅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요거는 또 재고가 없었었는데 다시 새롭게 나온 이 미니쿠퍼 컵입니다. 요것도 제가 하나 전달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제가 출고용품을 한 이삼십만 원치 샀는데 제가 다 써가지고 새로 또 구입한 친구들입니다. 예쁜 모습으로 세팅을 해주고요. 또 요런 키링까지 준비를 했고, 주차 번호 알림판, 그 다음에 요거는 방향제입니다. 이건 끼워서 쓰는 게 아니라 이게 여기 보시는 것처럼 꼽아서 쓰는 거라서 또 꽃 좋아하실 것 같아서 제가 요거까지 세팅을 해서 한번 드려보겠습니다. 고객님께서 살짝 늦으신다 하셔가지고 일단은 고객님 좀 기다렸다가 출고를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그리고 제가 설명을 못 드린 게 있는데, 여기 보시면 에이스맨 차량 같은 경우에는 이런 휠 사이드 캡이라든지 루프 색상이 흰색으로 다 적용이 됩니다. 어, 이거는 클래식 트림에 적용되는 특징이라고 보실 수 있겠고, 바디 색상이랑 side cap, roof 이런 색상들이 투톤으로 들어가기 때문에 조금 더 아기자기하고 미니스러운 그런 디자인이 적용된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에이스맨 클래식 같은 경우에는 사실 베이버드 에이스맨 한정으로 해서 베이버드 찾아주시는 분들도 많은데, 이 클래식 찾아주시는 분들도 정말 오십 대 오십으로 좀 동등하게 많은 차량이라서 어, 언제든지 사실 문의 주시면 됩니다. 지금 또 전기차 보조금 같은 경우에도 이렇게 막 많이 남아있는 경우가 아니라서 보조금을 특정을 받으셔야 되기 때문에 연락 주십시오. 그럼 고객님 오시면 출고 준비까지 잘 마쳐보도록 하겠습니다. 축하드립니다. 다시 뵐 수 있어서 진짜 다행이네요. 그 차에 운전석에 타 계시면 제가 차량 기본적인 설명 한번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안에 잠깐만 타, 타 계시겠어요? 뒷좌석에 타셔도 됩니다.
아, 예.
네. 저희 차 앞에 붙여주는 주차 알림판 그거고, 그다음에 요건 저희 쪽에서 나오는 컵입니다.
아, 예.
머그컵이고, 요거는 아마 집으로 따로 배송되실 건데 요거 저희 키링이거든요. 어. 키링도 하나 챙겨드렸고, 요거는 그 무릎 담요입니다. 네, 안에 지퍼 열면 담요 있는 거고, 요거는 목쿠션이라고 보시면 돼요. 요거는 저희 수납함입니다.
많이 챙겨주시네.
<laughs> 네, 아닙니다. <laughs> 출고 다 마쳤고요. 울산까지 와서 너무 좋은 분들 만났기 때문에 또 이렇게 잘 출고가 마무리된 것 같습니다. 어, 작업장 분들도 너무 좀 타 지역인데도 불구하고 친절하게 잘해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한 출고였고요. 고객님께서 또 차를 보자마자 너무 막, 막, 막 이렇게 해주셔가지고 저도 출고해드리는 입장에서 기분이 좋더라고요. 에이스맨 클래식 차량도 이제 출고했고, 고객님께서 또 급한 일정 때문에 바로 가보셔가지고 이렇게 또 마무리 영상을 찍게 되었습니다. 보시는 것처럼 타 지역에서도 사실 이렇게 믿고 맡겨주시는 분들이 있기 때문에 제가 이렇게 타 지역에서 출고하게 되는 것 같고, 타 지역이라고 해서 사실 걱정해 주시는 분들이 많은데 뭐 차 검수라든지 작업이라든지 이런 부분들이 있어서 제가 두 번, 세 번 확인합니다.
작업장 같은 경우도 퀄리티가 어느 정도 되는지 제가 항상 확인을 하고 있기 때문에 타 지역이시더라도 원하시는 곳, 원하시는 퀄리티에서 다 받으실 수 있습니다. 그런 것들을 제 유튜브를 통해서 확인해 주시면 될 것 같고, 어, 언제든지 믿고 연락 주시면 어, 오늘과 같은 기분 좋은 출고 만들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감사합니다.